네, 안녕하세요. 실리카입니다. 어제 하루를 마치고 너무 피곤해서 조금 쉬다가 잠들었는데 어제 저녁쯤인가 해서 신월동행 공식 라운지에서 업데이트 버전 피브이와 함께 프리뷰가 올라왔더라고요. 이번 영상은 업데이트 버전 피브이를 한번 구경해보고 업데이트 내역이 담겨있는 프리뷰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번 업데이트는 조금 중요한 픽업 캐릭터들이 들어오죠. 추이랑 오동 두 명의 디버프팟 핵심 파츠 캐릭터가 들어옵니다. 거기에 신규 이벤트도 추가되고 업데이트 볼륨이 꽤나 크거든요. 바로 같이 알아보도록 하죠. 시작하기 전에 신월동행 공식 유튜브에 올라온 버전 업데이트 피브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전 피브이를 정말 잘 만들더라고요. 캐릭터 피브이를 앞쪽에 담아두고 뒤쪽에 업데이트 내역도 컴팩트하게 담아뒀는데 솔직히 제 영상 다 안 보고 이것만 봐도 충분한 것 같아요. <laughs> 신월동행 공식 유튜브 채널이 이렇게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해두고 영상 챙겨보시는 것도 좋아 보여요. 공식 유튜브 채널과 PV 영상 링크는 설명란에 같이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보시죠.
나는 이 희극을 삼백 년 동안 보았지만 내가 극의 배우임은 잊고 있었다. 어느 날 나는 깨달았다. 옛 친구도 적도 이 세상에 없다는 걸. 그날의 패배는 숙명적인 것이었다. 너희는 아무 근심 걱정 없이 쾌락으로 하루를 보내지. 빌딩 숲은 화려하지만 개미처럼 미미해 보이기도 해.
음, 오동. 오동이랑 추이네요.
옛 친구여. 너도 나를 막으러 온 건가? 지금은 엄청난 시대지만 내가 산문에서 수도 없이 연산한 결과는 아니다.
예쁘다. <laughs>
새로운 남정이 탄생할 것이다.
육정유격 육적 육직 왕구가 돌아오리라.
이 친구는 형신이죠, 형신.
꿈에서 깨어나거라!
남정이여, 너의 본 모습을 되찾아주지. 사람들이 잊기 전에.
요번 업데이트 내용에선 약간 빌런처럼 나오나 보네요.
난 기다리는 걸 제일 잘해. 기다림은 많은 문제를 해결해주지. 기나긴 인생으로 얻은 가장 중요한 교훈이야.
초의,
가장 뛰어난 선은 물과 같고 하늘은 눈물이 있으나 무정하구나.
안녕.
그리고 형신.
난 형신이야. 살 길을 잘 찾아.
이 친구는 오성입니다.
속세를 가르며 대굴대굴 고양이.
신규 이벤트 스토리네요. 이벤트는 기존이랑 동일한 것 같죠? 동일한 형식인 것 같아요. 네, 동일한 형식이네요. 신규 스킨.
이곳에서 아주 오랜만에 신체의 나약함과 불확실성을 느꼈어.
어, 칸나기 스킨이네요. <laughs> 아니 근데 저거 <laughs> 저, 저 가슴에 저거 왜 가려져 있냐 저거? <laughs> 검열당했네.
왔구나. 브랜드 홍보대사.
어, 세연자 스킨이네요.
종이공예 할 줄 알지? 번거롭겠지만 예쁜 도안을 많이 잘라줘.
어, 세연자 스킨이 좀 빨리 나오네?
나뭇잎을 들출 때마다 작은 세상을 발견할 수 있어.
이거는 환호 스킨.
함께 신기한 이 생명체의 기운을 찾으러 떠나자.
어, 환호 스킨이네요. 태블릿 뭐야? <laughs> 야, 이렇게 업데이트 피브이가 올라왔습니다. 이게 업데이트가 상편과 하편이 있는데 해당 영상은 상편, 추이가 올라오는 버전을 기준으로 제작이 됐네요. 솔직히 해당 영상만 해도 충분하게 내용 잘 정리되어 있기도 하고 전달도 잘 되지만 상세한 일정이나 업데이트 내용을 확인하러 가봐야겠죠? 몽유청산 이벤트 업데이트 프리뷰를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신월동행 몽유청산 이벤트 프리뷰. 저도 이 글은 아직 한 번도 안 봤는데 같이 알아보도록 하죠.
몽유청산 버전의 이벤트와 진행 일정을 미리 살펴볼 수 있는 프리뷰를 공개합니다. 요게 이벤트 메인 배너인 것 같죠? 초이랑 오동, 형신이랑 서양이랑 여기 캐릭터들 들어가 있네요. 이벤트 타임라인 구월 사일부터 구월 이십사일까지, 이게 아마 오동까지 포함해서 전체 일정일 거예요. 전체 일정이 이십사일까지로 되어 있네요. 이십 일이네요. 이십 일. 스토리 배경은 욕망 상실현상이랑 주산도, 요거는 스토리 들어오고 나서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 초이랑 오동 나오고요. 타임라인, 팀장 노트 신규 시즌, 이게 환호 스킨 들어가 있는 패스, 월간 패스죠. 초이가 구월 십, 구월 사일부터 구월 십칠일까지 나오고, 세연자, 아 스킨 때문에, 스킨 때문에 세연자 핫라인이 뜨네요. 세연자 픽업이랑 칸나기 픽업 있고요. 여기에 세연자 스킨이랑 칸나기 스킨, 출석 이벤트도 있고요. 이건 후반부에도 마찬가지로 있고, 후반부에는 오동 픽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확실히 초이랑 오동 둘 다 나오다 보니까 디버프팟, 현재로서는 메인 딜러인 세연자가 같이 픽업으로 나오는 것 같네요. 스킨과 함께. 한번 내용 상세하게 알아볼까요? 메인 이벤트 몽유청산 상편은 구월 사일부터 구월 이십오일까지, 하편은 구월 십일일부터 구월 이십오일까지 일주일 간격을 두고 진행이 되네요. 마찬가지로 저희 흔히 이벤트 상점에서 구입하듯이 뭐 월상석 가루, 육성재료, 월상석 등 아이템을 수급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두 번째, 바다 위 하루살이. 이게 초이 메인 이벤트 스토리 같죠? 모집 핫라인. 아, 초이 배너네요. 뽑기 배너. 구월 사일부터 구월 십팔일까지 초이 오성에는 형신이랑 천마 영입 확률이 증가합니다. 마찬가지로 상시 영입에 추가되는 캐릭터고요. 한 걸음 한 소절 교대 핫라인 구월 십일일부터 구월 이십오일까지 여기에선 육성 오동이랑 오성은 스페이드, 연심이 같이 끼어서 나오네요. 마찬가지로 상시 영입에 추가되는 캐릭터고요. 오동 픽업이죠. 스킨 핫라인 이번에 구월 사일부터 구월 십팔일 요때까지 하는데, 초이랑 오동이 같이 나오다 보니까 디버프팟 메인 딜러인 세연자 스킨 핫라인을 조금 땡긴 것 같네요. 육성 세연자, 오성은 개항이랑 프레이즈 영입 확률이 증가합니다. 아무래도 지금 초이랑 오동이 있어도 세연자가 없으면은 디버프 팟을 당장에는 못 굴리는 상황이다 보니까 세은자의 스킨 일정을 조금 앞당겨서 적용을 한 것 같아요. 바로 디버프 팟에 활용할 수 있도록. 요거는 되게 잘한 판단 같네요. 세은자 없어서 뽑고 싶어도 못 뽑는 사람들도 있었을 텐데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스킨 한라인 칸나기 마찬가지로 구월 사일부터 구월 십팔일까지 진행을 하고요. 육성은 칸나기, 오성에는 환호와 은광이 들어가 있습니다. 칸나기 스킨 때문에 나오는 건데 칸나기도 없어가지고 좀 아쉬웠던 분들이 계시죠? 탱커 은봉 사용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스킨 마음에 들고 캐릭터도 뽑을 수 있는 시기가 오네요. 이번에 픽업 라인업 <laughs> 쉽지 않네요, 생각보다. 초의, 오동, 세은자, 칸나기 뭐 죄다 인권픽 캐릭터들만 <laughs> 픽업이 들어오네. <laughs> 어, 만만치 않네 픽업. 한 폭의 봄빛 구월 사일부터 구월 십팔일까지 세은자 스킨이고요. 이제 패션 디자이너 세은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 스킨 예쁘긴 하거든요, 진짜. 하나 사고 싶다. <laughs> 그 다음에 구월 사일부터 구월 십팔일까지 진행하는 우주의 물결 칸나기 스킨입니다. 여기에는 그 <laughs> 바코드로 안 가려놨네. 요것도 스킨 되게 예쁜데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기본 칸나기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약간 누더기 같아. 그 다음에 구월 사일부터 시월 이일까지 월간 패스로 적용되는 작은 포식자 환호의 스킨입니다. 원래 이 환호 스킨이 기존에 저희가 이전 패스가 조한 스킨이었잖아요. 원래 환호가 먼저였습니다. 환호 스킨이 먼저였어요. 근데 조한 스킨을 먼저 내가지고 유저들한테 얘기를 들었던 게 감 다 살아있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었잖아요. 아무래도 조한을 많이 쓰고 환호는 조금 서브 캐릭터다 보니까 환호 월간 패스를 뒤쪽으로 밀어서 이렇게 적용이 됐네요. 물론 월간 패스는 어차피 살 거긴 한데 내가 환호 스킨을 쓸 일이 있을까? <laughs> 이 생각도 들긴 하네. 그 다음 어 상시 컨텐츠 세기 구속의 탑. 탑이 벌써 나와? 벌써 나오네요. 메인 사 다시 십 클리어 후부터 참여가 가능하고요. 구월 사일부터 별도 공지 시까지. 그러니까 요거는 일시적으로 하는 이벤트가 아니라 상시 운영하는 이벤트 배너입니다. 세기 구속의 탑 매주 클리어한 최고 층수로 보상이 결산됩니다. 매주 클리어한 최고 층수, 주간 컨텐츠인가 보죠? 주요 보상은 프로필 테두리, 칭호, 월상석가루, 육성재료 등. 해당 컨텐츠는 일부 컨텐츠만 오픈되어 있고 나머지 컨텐츠는 추후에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보상 또한 추후에 획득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게 지금 업데이트될 컨텐츠는 아니긴 하거든요. 중국 서버에서 세기 구속의 탑, 그러니까 요 탑 컨텐츠는 거의 중후반부, 그러니까 적어도 반년쯤 됐을 때 나왔던 건데 좀 많이 땡겼네요, 일정을. 도전 이벤트 빛의 관랑, 광란증 구월 사일부터 시월 이일까지. 요거는 사-, 상세한 설명이 없네요. 그냥 이벤트 하나 있는 것 같고요. 도전 이벤트니까 저희 그 지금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 보스 잡는 거 있잖아요. 보스, 위험한 보스들 잡아서 보상 얻는 거, 그거랑 비슷한 개념이 아닐까 싶네요. 몽경 유기상, 요거는 출석 이벤트고요. 구월 사일부터 구월 십팔일까지 저희가 아는 출석 이벤트, 뭐 전화카드, 안정제, 육성재료 등 들어있고요. 요거는 상반부, 하반부 둘 다 있겠죠. 네, 몽경 유기하 구월 십일일부터 구월 이십오일까지 마찬가지로 출석 이벤트, 뭐 전화카드나 안정제 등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논증재현 도전 이벤트 구월 십팔일부터 구월 이십오일까지 지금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죠. 요게 한 번 더 진행한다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고난이도의 도전을 진행할 수 있고요. 도전 성공 시 욕망 파편, 월상석 가루 등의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이벤트 다시 하는 거고, 미래의 기억 출석 이벤트 구월 십팔일부터 구월 이십오일까지 이벤트 기간 동안 매일 현실지수 백이십 소모 시 한 개의 퍼즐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퍼즐을 클릭하여 월상석 가루, 육성재료 등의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요게 그냥 출석, 조금 다른 개념의 출석 이벤트인 것 같죠? 전 처음에 퍼즐이라고 하길래 약간 로비 배너 그런 거 주나 생각했는데 그건 아니네. 그냥 성장 재화 같은 부스팅 이벤트 열차장의 첫 만남 구월 십팔일부터 구월 이십사일까지. 요건 지금 진행하고 있는 보상 두 배 이벤트죠. 열차장님 벌써 이-, 지금 두 번째인데 또 첫 만남이네. 현실지수 백이십 획득 가능하고 자원 두 배 획득하는 거 동일합니다. 그리고 현실가속 성장 지원 구월 사일부터 구월 이십오일까지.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존에 있었던 그 현실지수 육십 개 주는 이벤트 있잖아요. 그게 조만간 종료가 되는데 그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어서 추가로 개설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굉장히 좋네요. 현실지수 진짜 부족한데. 그리고 출-, 특별 출석 이벤트 이상현실 영입 초기화. 요거는 업데이트 기간 단축 보상이네요. 구월 사일부터 구월 이십오일까지 매일 로그인 시 전화카드 중형 안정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누적 칠 일 로그인 시 모든 보상 획득 가능하고요. 업데이트 기간 단축 보상을 위한 이벤트라고 합니다. 지금 저희가 그 자회, 자회 패치 기간 동안에는 메일로 받았잖아요. 우편으로 요 보상을 받았는데 요걸 출석 이벤트 배너로 따로 빼낸 것 같습니다.
음, 업데이트 프리뷰는 여기까지네요. 일단 이래저래 이벤트도 있고 신규 스킨이나 캐릭터들도 들어오고 신규 이벤트 배너도 들어오고 탑까지 들어오니까 솔직히 컨텐츠가 많을 것 같진 않아요. <laughs> 탑을 벌써 땡겨오는 거는 진짜 상상도 못했네 저는. 요번에 이벤트 진행하면서 픽업 일정이 빡빡하거든요 좀. 일단 추이, 오동 둘 다 디버프 팟 핵심 파츠에 세연자 없는 분들은 또 세연자까지 뽑으실 거고요. 칸나기도 탱커 필요하신 분들은 뽑으시겠죠? 그러니까 뽑을 수 있는 캐릭터가 총 네 개의 배너가 굴러가요. 생각보다 빡빡하죠 진짜. 근데 여기에서 뽑기 하실 때 이번 픽업 배너에서 너무 큰 소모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초이랑 오동 끝나고 구월 이십오일 넘어가면 지금 저희가 기다리고 있는 픽업 캐릭터가 금계, 그리고 한 버전 건너뛰고 난 다음에 절경, 머피, 그러니까 금절머 라인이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거기에서 뽑기권이 엄청 많이 필요할 거라 이 초이, 오동 같은 경우는 세연자 디버프 파티를 확실하게 굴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만 뽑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물론 성능은 굉장히 좋습니다. 디버프 팟에서. 이제 절경이랑 머피가 나오기 전까지 이 초이랑 오동, 세연자 사용한 디버프 파티가 아마 주를 이루게 될 거예요. 그리고 다음 보스도 아마 접대 보스가 나오겠죠? 이 중독 데미지 같은 경우는 세연자의 중독 데미지는 보호막을 무시하고 도트 데미지가 들어간단 말이죠. 근데 보스 중에서 보호막을 끼는 보스가 있어요. 그게 위험제한 보스가 그거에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래도 디버프 팟 접대를 좀 해줘야 되니까. 그거는 업데이트 되고 나서 한번 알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업데이트 내용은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기 네이버 라운지에 들어오시면 오시면 정리 잘 되어 있기도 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공식 유튜브 사이트 가서 확인해도 충분히 내용은 다 담겨 있으니까 그거 추가로 확인하면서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대본 따로 안 만들고 저도 이거, <laughs> 이거 업데이트 프리뷰 처음 보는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좀 잡설이 많았을 수도 있는데 이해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